Ooh, that sugar sweet. You got what I need. Sipping on the potion, all that good emotion. Just my kind of heat. Keep it on repeat. Tested by the motion, loving this devotion. Live it up, live it up, live it up, sweet emotion. 'Cause every time, every night, you and I on a roll. Switch it up, switch it up, switch it up where I'm going. Stay on the fly just in time, know the right way to go. I'm on the road, it's my time, taking control of my life. I want to run the red lights, I've got to run this show. You always take me so high, you always make the highlights. I love the way we vibe, vibe. You're like a centerfold. Ooh, that sugar sweet. You got what I need. Sipping on the potion, all that good emotion. Just my kind of heat. Keep it on repeat. Tested by the motion, loving this devotion. Ooh, that sugar.
네, 안녕하세요. 뷰동산 채널의 슬기로운 전소장입니다. 네, 오늘은 제가 청주시 상당구의 금천동에 나와 있습니다. 여기는 금천동에 이렇게 금천 우미린 아파트 그리고 수정 아파트, 이런 아파트 단지가 있는 곳이고요. 어, 오늘 이곳에 위치한 이천십칠 년에 완공된 단독주택 매매 물건이 있어서 소개해드리러 나왔는데요. 제가 가고 있는 이 차선 도로에 접해 있는 물건입니다. 그럼 물건지 앞으로 가서 물건 소개해 드릴게요. 네, 바로 여기 앞에 보이시는 이 물건입니다. 대지 면적은 칠십팔 평이고요. 연면적은 사십사 평입니다. 여기는 이 종 일반 주거지역이고요. 구조는 일반 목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총 층수 이 층이고요. 도시가스 들어와 있고, 어, 이천십칠 년 구월 십구일에 완공된 건물이에요. 네, 일 층 같은 경우는 한 이십사 점 사 평 정도 되고요. 이 층은 십구 점 구 평 정도 되는 공간 갖고 있고, 주차는 앞에 한 대 이렇게 가능한 그런 곳입니다. 외부가 일단 굉장히 깔끔하고 이렇게 신축으로 올라간 단독주택 찾으시는 분들 많으신데요. 오늘 관심 있게 좀 봐주시기 바라고, 전 내부 들어가서 내부 모습 안내해 드리도록 할게요.
아, 네. 소개해드리기 전에, 내부 소개해드리기 전에 이렇게 외관 먼저 소개해드릴 텐데요. 앞에 주차하실 수 있는 공간 이렇게 마련되어 있고, 지금 공부상 주차장은 한 대, 한 대 가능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뭐 좀 이렇게 하시면 한 대 정도는 더 세우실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 옆에 보시면 이제 난방, 도시가스 들어와 있는 것까지 확인하실 수가 있으십니다. 위에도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지금 여기 외벽은 스타코로 마감해 주셨고요. 대지가 칠십팔 평으로 굉장히 큰 상태라 음, 뒤편에 보시면 또 아주 매력적인 공간도 있습니다. 정문 통해서 한번 들어가 볼게요. 우측으로 가시면 집안 내부로 들어가시는 길이고요. 좌측으로 이렇게 나무 데크가 깔려 있고, 아, 예쁘게 이런 파라솔도 설치해 주셨습니다. 아, 옆에는 또 어린이집이 있어 가지고요. 어린이집도 이렇게 잔디마당 쓰고 있는데, 이 집도 제가 오늘 소개해드린 금천동에 위치한 청주 단독주택 매매 물건도 이렇게 뒷마당 공간이 있어요. 아, 위에도 천막도 쳐주셨는데, 말씀 들어보니까 원래는 여기가 그냥 잔디밭이었다고 하세요. 잔디밭이었는데 여름에 아이들 위해서 수영장을 좀 크게 이렇게 하셨다고 하십니다. 그러다 보니까 그 수영장을 걷어내고 보니 잔디가 죽어서 <laughs> 예, 지금 이렇게 돼 있는 상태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아, 지금 뒤편으로 이렇게 매력적인 공간이 있고요. 그네도 같이 마련해 주셨는데 어디 카페에 와 있는 듯한 그런 느낌이 드는 단독주택 매매 물건입니다. 그럼 내부 들어가서 내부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집 내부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아, 아주 예쁜 바닥 타일 확인하실 수가 있고, 좌측으로 큰 신발장, 문 세 장 있고요. 앞에는 예쁜 중문까지 망입유리로 설치되어져 있습니다. 네, 여기 이제 일 층인데요. 일 층은 방 한 칸, 주방과 거실, 그리고 욕실 한 칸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어요. 먼저 거실 모습 보여드릴 텐데 거실 층고가 굉장히 높습니다. 그 집 이 층 복층 구조로 되어 있어서 아, 너무 예쁜 그리고 환함, 환하고 밝은 구조를 갖고 있네요. 여기도 채광을 위해서 창문 굉장히 여러 개 나 있죠. 동쪽과 남쪽으로 이렇게 창이 나 있고, 그 맞은편에 이렇게 티비장, 그리고 옆으로 또 창이 나 있습니다. 반대편에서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음, 앞으로 주방하고 거실이 일체형으로 이루어진 모습인데요. 위쪽으로 조금 시선을 올리시면 이 층에 아이들 방, 아이들 방 이렇게 가는 거실, 이 층의 거실이라고 봐야겠죠? 네, 그쪽으로 확인하실 수가 있고 아주 예쁜 조명까지 확인 가능하십니다. 그러면 주방 모습부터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여기 주방, 음, 디귿자 형태로 되어 있고요. 아주 예쁘고 깔끔하게 마련되어져 있는 모습이고, 주방에서 거실까지 이렇게 시원하게 뚫려 있는 모습입니다. 안쪽에 다용도실 공간이고요. 보일러 마련되어져 있고 냉장고까지 이쪽에 마련하셨어요. 냉장고는 이쪽에도 놓으실 수가 있게 되어 있습니다. 앞쪽으로 일 층 욕실 공간이고요. 이쪽으로 여기가 일 층의 제일 큰 방입니다. 안쪽에 붙박이장 양쪽으로 있는 모습 확인 가능하시고요. 그러면 이제 이 층 올라가 볼 텐데요. 여기 계단 밑으로 창고 공간도 보실 수가 있으세요. 튼튼한 나무 계단 통해서 이 층 올라오시면 아, 이렇게 이 층 모습 확인 가능하신데, 여기가 이 층의 거실, 이 층의 거실 공간이라고 보시면 되겠네요. 아주 멋진 드럼도 있고 안쪽 편으로 책장 마련되어져 있고요. 이쪽에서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 난간에서 보시면 일 층, 일 층 모습 확인 가능하십니다. 아주 그냥 무슨 모델하우스에 와 있는 듯한 느낌이고요. 자녀방 큰 방이고요. 또 방마다 각각 인테리어를 다 다르게 해주셔서 자녀분들이 굉장히 좋아하실 것 같습니다. 이 층의 욕실, 여기 이 층의 두 번째 방이고요. 마지막 방입니다. 네, 오늘 제가 소개해드린 청주시 상당구 금천동에 위치한 단독주택 매매 물건, 매매 가격은 오억 삼천, 네, 오억 삼천입니다. 아, 절충은 아쉽지만 뭐 많이는 어려우실 것 같고요. 집 상태, 컨디션이 너무 좋고 또 너무 이쁘고 위치도 괜찮고요. 그리고 도심 속에서 전원주택 생활을 느끼실 수 있을 만한 그런 물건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물건에 관심 있으신 분 연락 주시기 바라고요. 제가 오늘 준비한 물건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에 더 좋은 물건 영상으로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고맙습니다.